비코에다가.
주제 같은 거 없어?
주제 없.
성훈이가 사람 봤으니까 성훈이가 주제 말해볼까?
아, 내 미안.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악녀 때문에 모였으니까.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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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말 심하게 한다 진짜. 아.
악녀 키워드로 그냥 생각나는 거 하시죠 그냥.
악녀가 주제 아니었냐고.
아니 주제가 이게 아니었잖아.
맞네.
왜 악녀.
너무 잘 그렸더라.
아 귀여워.
귀여워.
존나 처우는 이예은
어?
저는 뭔데?
아 진짜
야 이거 표현 개잘.
야 성훈이 잘 그리는구나 너도.
어떻게 그려? 나 이거 못하겠다.
와 너무 이쁘다. 뭐야.
너무 잘 그려.
와 대박.
그래 이거 뭐야?
아 근데 이거 진짜 잘 그렸다.
진짜.
대박 대박.
귀여워.
나 이거 진짜 본대로 적었음.
엄청난 식사량을 자랑하는 이빨 두 개.
귀엽다.
이빨 두 개를 왜 굳이 적는 거야?
아니 이빨 두 개.
이거
아 그래서 저게.
아 그래서
저게 저래서 나온 거야?
비버 악녀가 나왔네 이게.
이빨 두 개가 왜?
진짜 못생겼다.
앞니 튀어나온 주변 패는 악녀.
점점 핑이 이제 잘 그리시네.
잘 그리는데?
죄송한데 저도 미대생이에요.
맞다 그랬지. 저거 까먹어요.
미대생만 4명이야 지금.
이게 언론이구나.
두들겨 맞는 성훈 씨.
아 또 있잖아 또 있잖아 이거.
똑같은 하나 있던데 그래서.
아, 이거구나. 아니 진짜 역동적이야.
아니 너무.
그래서 영혼을 갈았다.
아 이거 진짜 잘 그렸다.
진짜 예쁘게 만든다 성훈 씨.
별량에게
이거 몇 번 하면 그림 적응될 것 같다.
이미 적응 다 하신 것 같은데요?
아직.
얼마나 더 기죽이려고.
다음 주제 뭐야?
신난 성훈이 한번 정해볼까 그러면?
전에 제가 정하지 않았나요?
아 성훈이 때문에 다들 뭐인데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밥도 안 사주고 게임도 안 사주고 주제도 안 정하고.
좋아하시는 넷플릭스나 영화 그거.
아 진짜 너가 진짜 재미없다.
그러면 캐릭터 약간 대중적인 거로 대신에.
그럼 너무 많잖아. 포켓몬으로 하죠.
야 그러면 나무 위키 켜야 돼. 잠깐만.
1세대만 하면 되지 1세대만.
어? 어떻게 생겼더라?
포켓몬은 보고 와도 돼요.
검색하고 오셈.
그럼 맞지.
그거 맞아요.
네.
한마디 하면 10배로 두드려 맞고 그냥.
한마디도 안 하면 되지.
시간이 남으니까 약간 색칠해야겠다.
물어보고. 너는 혹시 시간 나오면 색칠하니?
아 아까 말하지 말라 그랬어.
바로 우리랑 말하기 싫니?
아 아니.
뭐한다 우리는 니랑 얘기하려고 한 건데 밥도 안 사주고 게임도 안 사주고.
하는 게 뭐야?
편집? 편집도 안 하잖아.
혹시 편집 좀 해요? 가르쳐 드릴까요?
<laughs> 괜찮아요.
아 얘 대머리였구나.
성훈아 니 아니다.
혹시 탈모 있어요?
아니요.
아 고쳐 나왔어?
아니.
고쳤어는 뭐 전자제품이야?
아 뭐 대충 이렇게 생겼었는데.
아니 대충 생겼니?
저거 되게 나쁜 말인 것 같은데.
아 너무 기대된다.
아 너무 기대된다.
오성훈 펀치 때리는 홍수몬.
그냥 때리면 일단 바로 핑이네.
잘 그렸네.
와
가수 세게 주제가
홍수몬?
그냥
뭐야 너 어떻게 했어?
어떻게 알았어?
다양하게 때렸네.
몸 꼬고 있는 아보크.
왜 이렇게 많이 꼬았어요 그래?
진짜 잘 그렸다.
진짜 이호 그림 잘 그린다.
매듭 묶인 아보크. 그 매듭 묶인 로사가 데리고 다니는 뱀시키 진화형.
아니, 이래가지고 로사는
이름 존나 길게 적어놨는데 로사가 내리는 게.
라노벨이냐고.
매듭은 사라졌지만 아무튼 나왔다.
이거 아보크인가요 설마?
왜 의문형으로 끝나?
못 알아봤어. 아 파울이 좋아.
소리가 있었나?
니 이름 새끼일 것 같더라.
어.
이게 어떻게 파울이야?
머리 V 있잖아, 머리 V.
카포에라는 애게 아니야?
아, 이래서 이렇게 왔구나. 나 뭔지 모르고 귀여운 피카츄나 보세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그래, 아, 귀여워.
목욕하는 파이리.
이렇게
어떻게 그렸을까?
잘 그려왔더라고요 이거.
아, 너도 그림 실력 늘었다 성훈아. 와,
아, 귀여워. 다들 잘 맞췄어. <laughs>
그런데
이 정도면 나쁘다. 이 정도면 나쁘다.
겨울.
겨울.
누가 자꾸 찌지직거려?
전화님 옴닉 됐는데?
이거 문제인 거지.
뛰어? 성훈아 왜 그래?
혹시 외로워요? 그래도 인간의 존엄성을 내려놓지 말아주세요, 성훈씨.
책상 코드.
코드요?
아, 성훈아 왜 그래?
성훈씨 많이 외로운가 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아, 우리랑 얘기하기는 싫니?
아 그게 아니라 저 이거 약해서 넘어가려고 그랬지.
예, 여기가 약해 보구나.
오, 방금 대사 되게.
너무 더럽다.
끝났다.
와, 너무 기대된다.
오. 아, 시간이 너무 없었다.
거울에 창문 보고 행복해하는 요.
진짜 너무 마음이 따뜻해진 주제죠.
너무 좋아.
와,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아,
이게 나였어? 날 도대체 뭘로 보고 있는 걸까?
길거리에서 붕어빵이랑 군고구마 맛있게 까먹고 있는 악녀.
아, 나 이거 너무 시간이 없었어.
아, 근데 진짜 잘 그렸던데.
어, 귀여워. 썸네일 2명 걸렸어.
그래도 잘 가고 있다.
아,
아, 이것도 귀엽다.
귀엽긴 하네.
풀어드려고 산타랑 맞짱 뜨는 악녀.
송군이도 아니.
왜 자꾸 똑같은 각도로 때리는 거야?
아니, 같은 구도.
저거 가택 침입한 거 제거하는 거 아니었어?
할아버지
이거지. 이 십자가로지.
아니 근데 미안.
이거 당신 십자가로지.
오.
십자가로.
웃다가 내가 무슨
이 불경한 자가.
미안해.
이렇게 나 알아본다.
불경한 자야.
군고구마 먹고 있는 사람 맛.
미안합니다. 미리 미안합니다.
아, 이거 너무 기대된다.
과연.
너무 기대된다.
캐릭터 그리다가
뭐야, 누구야?
도적 아니야 도적?
닌자
도적 같은데?
요괴워치 아니면 요괴워치?
닌자 아닌가요?
사라마님이 이번에 정해볼까요?
저요? 악동부 전체를 주제로 하는데 오성우는 금지. <laughs> 분배는 확실히 해야지.
나 조금씩 늘고 있는 것 같아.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너무 단호해.
어, 단호했어.
반년째 지켜봤는데 아니었거든.
그 자꾸 지분이 늘어나는데요 그분.
한 명이 좀 독점하고 있는.
금지당한 거 아니었어, 한 명?
스물스물 나와 이 새끼.
그래서 근데 나도 그 사람이에요.
인기가 너무 많아요.
아이돌이라.
햄버거 먹는 사람 맛.
네.
귀여워.
욕망을?
외치며 햄버거 맛있게 먹는 사람
왕.
아니 왜 외치냐고.
왕이.
왕, 잘 그렸다.
액팅 초섹시 카와이 옴므파탈 제네시스.
아, 이게.
아,
마누라 오빠 뭐임 이거.
너나 미쳤어?
아,
와, 너무 잘 그렸다 이거.
좀 부담스럽다. 나 너무 잘 그려서 부담스럽다.
이거 저장해도 돼요?
브로콜리 낭만.
아 이게 뭐냐고.
아, 이게 대체 왜 브로콜리인데?
도대체.
근데 귀여워.
미안하다. 나 김치 워리어 그래.
옆에서.
어 진짜 김치 워리어다.
나 이거 배추인 줄.
왜 자꾸 도적처럼 이렇게
김치 워리어.
아, 뭐야, 귀여워.
그리는 거야? 왜 내 의도가 저런 거였어.
이거 너무 귀여워.